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재단법인 제니엘 푸른꿈 일자리 재단의 취업 성공 수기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푸른꿈 일자리 재단의 취업 수기 공모전 시상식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 재단의 이사장님과 감사님, 이사님 모두 참석하여 주셨으며 제니엘 그룹 관계자분들도 참석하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예, 바쁘신데 와주신 우리, 예, 우리 푸른꿈 일자리 재단 이사님과 감사님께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저 수상하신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예, 다들 모습을 보니까 아, 제가 그 좀 뭐랄까 가슴이 벅찬다 그럴까요? 너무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또 수상까지 하니까 더더욱 좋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우리 그 제니엘 푸른꿈 일자리 재단을 만든 것은 아, 사실상 인간이 태어나서 제일 행복한 게 뭐냐 느꼈을 때 저는 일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을 함으로써 내가 여러 가지 능력도 발휘할 수 있는 거고, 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남을 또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일하는 게 제일 행복하다. 이렇게 해서 제가 아, 우리 회사 제니엘을 설립할 때 설립 비전이 바로 모든 사람이 일할 수 있는, 또 일하고 싶은 사람이 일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일자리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 제니엘이 이제 쭉 이렇게 일자리를 만든 것은 매년 한 이십만 명에서 이십오만 명 정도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교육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특히 우리 제니엘 푸른꿈 일자리 재단은 어, 평택시하고 이제 이렇게 제휴를, 아, 아산시죠. 아산시하고 제휴를 맺어가지고 일 년에 한 팔백 명 정도를 저희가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또 여, 어, 우리 이쪽 아산새일재단은 이주 여성들, 그리고 경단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취업을 많이 하고 있고, 우리 헤이두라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는 우리 장애인들을 위한 취업. 그래서 지금 한 이백여 명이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 어떤 기업이 사실상 보면 기업의 이익이 첫째 목적이지만은 그 이익을 갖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더더욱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제니엘은 어렵고 힘든 사람, 특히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일자리 마련해 주는 것이 제일 급선무다 하는 그런 취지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은 음, 좀 어떻게 하면 또 취업을 잘 좀 이렇게 여러 사람들 알려서 직업의 여러 가지 생각이라든지 앞으로 어, 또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을까 유튜브를 이제 우리가 개설을 해서 지금 한 삼 년 됐습니까? 예, 삼 년 동안 하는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서 저도 이제 출연도 하고 하긴 했는데, 예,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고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또 좋은 의견 있으면 여러분들이 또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제시해 주시면 우리가 또 참고해서 좋은 유튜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재단에서 하는 거는 일 년에 이제 한 번씩, 예, 그동안에 세미나를 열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열었어요. 그래서 이제 세미나의 주제는 여러 가지 일자리에 관한 그 정책이라든지 뭐 비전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건데, 아마 올해도 여러 가지 방향으로, 어, 올해는 코로나 끝났으니까 한번 열고자 합니다. 어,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요. 어, 어떻든 우리 제니엘 푸른꿈 일자리 재단이, 예, 조그마나마 이렇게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재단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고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좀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좀 전에 이사장님 참 좋은 말씀 하셨는데 일하는 것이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육십오 세거든요. 어, 한 이 년 전에 공식적으로 은퇴하고 이제 이 년 동안에 내 스스로 일자리를 찾으려고 막 돌아다녔어요. 내가 하고 싶었던 일, 그것도 일자리니까. 물론 급여가 없지만, 어, 해보니까 아, 일하는 것이 정말 만병통치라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세 시부터 이사회를 개최해가지고 작년도 한 해 했던 것, 또 올해 계획 같은 걸 전부 통과시켰습니다. 정말 하는 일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공모수기도 그 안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지만, 아, 실질적으로 이 재단이 하는 일이 정말, 정말 엄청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이거 언-, 일 년 내내 언제 다 하냐고 내가 질문했는데 그 정도로 일이 많습니다. 그만큼 일자리 창출에 대한 모든 집중을 하고 이제 제니엘이 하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점점 확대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좀 사랑하고 호응해 줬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좀 많이 들었습니다. 뭐 전후적으로 이렇게 제니엘 이 재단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이미 이사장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하셨고, 또 이미 또 우리 담당자들도 충분히 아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제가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어, 어쨌든 이 공모수기를 하는 가운데에 많은 또 이 실제 성공 스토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성공이 자기에게 만족을 백 퍼센트 줄 수도 있고 뭐 삼십 퍼센트 줄 수도 있지만 그런 과정을 참여한다는 것은 정말 많은 노력과 또 그동안에 남에게는 보이지 않는 뭐 좀 세게 얘기하면 피땀 흘린 그런 과정도 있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사람보다도 저희들은 감동을 느끼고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우연히 이제 글을 보다가 그 한자어 만족이라는 그것을 한문을 보다가 만족의 만자는 차오르다, 가득 차다 만자거든요. 족자가 발족자입니다. 어, 발이 만족하다 무슨 뜻이지? 해서 제가 봤더니 발에까지 차오르면 욕심이 그까지만 딱 차면 모든 완성된 행복이라 생각하고 만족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의 의미가 있답니다. 제가 우리가 무릎까지 차거나 허리 또는 뭐 가슴 내지 머리까지 차야 되는데, 어, 무릎까지 차면 무릎 술자니까 만, 만 쓸이 되잖아요. 그 처음 들어본 이야기 같고, 또 허리를 하면 요니까, 어, 허리 요자니까 만요, 또 머리가 또 만두지 않습니까? 좀 익숙하지 않은 말 같아요. 만족하니까 아 그래 맞아. 그 행복이 작든 크든 발까지 딱 차더라도 충분히 행복하다는 뜻으로 이제 이해가 되고, 우리가 여름에 시원할 때, 이제 더울 때 찬물을 발, 발목까지만 딱 벗어도 온몸이 다 땀방울이 다 식어지고 하는 데고, 또 겨울에 추우면 따뜻한 물을 발까지만 해도 온몸이 뜨거워지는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하듯이 만족이 된 것을 우리가 살면서 조그맣게 쌓이면 만족도 계층별로 단계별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뭐 조금씩 쌓이고 조금씩 쌓이면 족이 계속 쌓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슴과 머리까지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하는 일 하나하나가 과정에서 작더라도, 어, 만족이라는 개념을 항상 생각하면서 주변 사람과 함께 많은 행복과 성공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물욕이 아닌 그런 다른 차원의 욕망을 만들어내는 일을 만들어서 여러분 많은 성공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